노후에 찾아오는 고통은 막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줄일 수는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달라집니다. 매일 실천하면 마음이 편해지고 건강도 달라지는 고통을 줄이는 노후 습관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삶을 지지하는 응원입니다. 첫째, 아침에 눈 뜨면 이렇게 말하세요. 오늘도 살아있어 감사합니다. 감사는 불안과 우울을 잠재우는 가장 강한 약입니다. 둘째, 하루 한 번 이상은 꼭 걷기입니다. 가까운 동네라도 좋아요. 걷는 것만으로도 치매, 우울, 당뇨 예방됩니다. 셋째, 아침 햇살을 십 분이라도 쬐세요. 수면의 질이 바뀌고 기분이 한결 밝아집니다. 넷째, 하루 한 끼는 정성스럽게 차려 드세요. 혼밥이라도 괜찮습니다. 내 몸을 소중히 대하는 연습입니다. 다섯째, 메모 습관을 가지세요. 기억은 흐려도 글은 남습니다. 내가 나를 돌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여섯째, 마음에 쌓인 말을 꼭 한 명에게 털어놓으세요. 듣는 사람보다 말하는 내가 더 치유받습니다. 일곱째, 밤에 잠들기 전 오늘 수고했다 말해보세요. 나를 위로하는 가장 따뜻한 말입니다. 여덟째, 뉴스를 덜 보세요. 세상 소식보다 중요한 건 내 감정입니다. 아홉째, 하루에 한 번은 의도적으로 웃으세요. 억지 웃음도 진짜 기분을 끌어올립니다. 열째, 하루 한 가지는 남을 도우세요. 도움은 나를 위한 최고의 보약입니다. 노후의 고통은 외부보다 내부에서 더 큽니다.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그 고통을 눌러줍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만 실천해보세요. 삶이 조금씩 가벼워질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걸어주세요.